가장 먼저 말씀드릴 근육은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인데요. 이 흉쇄유돌근을 풀어주시게 되면 머리 쪽에 나타나는 각종 증상, 예를 들면 두통, 이명, 어지럼증, brain fog, 불면증까지 이런 각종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. 자, 가장 먼저 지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요 귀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동그랗게 툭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. 요 뼈 한번 만져보실게요. 자, 요 뼈에서 살짝 내려오면 말랑말랑하게 이제 근육이 만져지는데요. 이 부분을 한의학에서는 완골혈이라고 합니다. 자, 귀 뒤쪽을 쭉 만지다 보면은 동그랗게 나온 뼈가 있어요. 이걸 유양돌기라고 하는데요. 거기서 살짝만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, 이렇게 살짝 부드러운 근육이 만져지게 됩니다. 여기를 한번 꾹 눌러보실게요. 꾹, 하나, 둘, 셋. 자, 잠깐 떼셨다가 다시 한번 꾹, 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다시 꾹 눌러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이번에는 반대쪽 완골혈 여기도 한번 지압을 좀 해볼게요. 자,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꾹, 하나, 둘, 셋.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꾹, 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으로 살짝 뗐다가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.